시작됐어.
시작했어?
시작했습니까?
안녕하세요.
들어온 사람 있다.
Happy Valentine's Day.
5명밖에 없어. Happy to you.
태현이도 앉아야겠다. 아니면
오케이.
와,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네, 오늘 방금
들어왔네 이제.
Hello.
Hello.
Hi.
안녕.
Hello.
Hello.
孩子们。
孩子们。
Hello, 하하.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저희 지금 저희 발렌타인 행사라고 해야 되나?
이벤트죠?
이벤트 끝났는데 정말 밖에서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많고 저희를 이렇게 기다려주시다가 <laughs> 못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해서 V앱을 키게 되었습니다.
네.
와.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 슬퍼하지 말라고 저희가 말을 전하려고 V앱을 키게 됐습니다. 그런 의미로 마클리 제우.
네, 진짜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V앱을 했는데 정말 안 오셨어도 저희가 똑같이 저희가 Valentine's Day를 축하드리려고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 오늘 행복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이모티콘으로 초콜릿 못 만드나?
저희한테 초콜릿 못 받았지만 그래도 초콜릿 많이 드세요.
가능할 것 같은데. 네.
약간 V앱 초콜릿, 이거 V앱 초콜릿.
그리고 저 어땠어요? 처음에 이벤트인데
오늘 첫 이벤트인데 지금 너무 떨렸고.
아직 떨렸어?
근데 너무 좋았어요. 지금 너무 행복하고 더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오, MC! MC!
그 오늘 밸런타인 이거 못 오신 팬분들을 위해 이게 V앱을 한 거예요, 형.
맞아요.
지금 약간 흥이 올라 있어서.
네. 그냥 흥을 한번 표출해 주시죠.
쿤거.
흥을
루카.
루카.
모이고 있어.
루카.
점점 모이고 있어.
야, 우리 진짜 대가족 같다. 어때?
진짜 점점 모아지는.
우리가 오늘 못 들어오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모이기로 했습니다.
아하.
이제 곧 한 명 한 명씩 다 모일 거예요.
네.
예.
오늘 주인공이 안 오네?
게임 같아.
오늘 진짜 우리 시즈니들이 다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요, 저희가 다음에 더 열심히 해서 더 큰 곳을 빌려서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 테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와우.
함께 했으면 좋았을 텐데.
네, 그리고 우리 V앱으로 봐주시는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 이거 얘기해야 되나? 그래도
어떤 거요?
티저 오늘 어제 나온 거야?
어땠는지? 어제 나온 거.
아, 얘기해줘.
마크가 해줘.
티저 여러분 보셨죠? 네. 진짜 저희 앞으로 저희가 사실 3월 저희 정규 앨범이 발매되는 3월 전까지 뮤비 3편이 나올 건데 여러분 저희 그때까지 뮤비도 많이 봐주시고 3월에 나오는 앨범 음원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3월까지 저희가 NCT 그 멘터리도 많이 나올 테니까 그냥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Yes.
그때까지 그냥 많이 기대해 주세요.
와, 그리.
아까랑 거의 똑같은데.
나 그리 반복되는 마크
역시
정말 마치 공연장인 것처럼.
역시 역시 마크.
라인.
그리고 애들 어땠어요 오늘 드림 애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끝.
그냥 우리 했던 거를 똑같이 해볼까 여기서?
어떤 거?
초콜릿.
준 것처럼?
사진.
초콜릿 가져온 사람.
아, 그러면 인사부터 다시 해야 돼. 하나, 둘, 셋.
저 NCT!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저희가 그 얘기했어요? To the World.
아니, 아직 안 했어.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To the World를 찾으시는 많은 시즈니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시즈니 말을 잘 듣는 NCT다. 그래서 To the World를 다시 넣기로 했어요.
예.
와. 사실 그 전에 그냥 생략을 했던 거죠.
그리고 또
맞아요.
네.
맞아요. 바꾼 게 아니었습니다.
네, 바꾼 게 아니라 생략을 했던 건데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To the World라는 구호를 굉장히 많이 찾으셔서 저희가 말 잘 듣는 NCT가 되기로 했습니다.
진짜 세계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세계로
To the world.
죄송합니다.
이수만 선생님이 항상 하시는
윙코다마 왔습니다.
네.
윙코.
역시 약간 대가족 모임 같아.
아, 진짜 많아졌다.
진짜 약간 한 명씩 들어오는 거.
진짜 명절에 그 가족 한 명씩 오는
그러니까 진짜 대가족. <laughs> 아, 맞아요 여러분. 그리고 진짜 뭐 가족 얘기하긴 했는데 진짜 여러분들도 이번 구절 정말 가족이랑 따뜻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
네.
아, 다음 날.
좋은 시간 많이 보내세요.
재미없는.
아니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그거 있잖아요. 그 초콜릿 나눠줄 때 너무 행복하고.
왜?
초콜릿 나눠줄 때 자꾸 말 틀리잖아요. 계속하면.
네.
아까 유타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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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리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우리 NCT 그리고 NCT즈 너무 고마워요. 살면서 들은 생일 축하보다 오늘 축하를 가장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와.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항상 생일 축하한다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라고 했는데 팬분들께서, 근데 우리 팬분들도 오늘 하루 정말 소중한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오늘 아쉽게 못 온 우리 NCT즈 분들도 정말 오늘 하루 행복한 발렌타인이었으면 좋겠어요.
재현아, 자니 라디오 열심히 하고.
화이팅!
화이팅!
나이트 나이트.
아직 다 안 모였어. 아직 다 안 모였어.
NCT의
근데 저희가
누구 누구 남았지?
59분에
1분 남았다.
아, 드림 애들은 미성년자니까.
드림 애들.
그러면 그냥 그럴 거면 그냥 다 같이 인사할까?
그래.
갑자기?
어때요?
벌써?
아닌가? 오케이, 죄송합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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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지?
해찬이도 없어. 해찬이
어차피 한 명 빠지면 NCT 아니잖아요. NCT는 다 같이지.
맞아요.
오케이.
근데 매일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 우리 라디오에서 만나요.
Stay tuned. Bye. 우리 또 만나요.
왜 이렇게 없지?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드림이들도 가야 된대요.
가야 돼요.
아직 의자여서요.
진짜 재밌었어요.
아, 맞다 맞다. 그러면은 마무리 이렇게 하자.
이제 안 가도
우리 V앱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저희가 To the World 여긴 하면은 집에서 하셔야 돼요.
집에서 해야 돼. To the World 하면은
To the World 네, 팬분들이
큰 소리로.
지하철에 있어도 소리 크게 해야죠.
여긴 NCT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아, 태일이 형 왔어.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아,
新年快乐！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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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너 애기 아니잖아.
끝나.
아, 애기만 간 거야?
어?